어, 두 번째 환자분은 코를 이미 한번 다른 곳에서 수술을 받으신 분인데, 그래서 이분은 어, 기둥늑연골 사용해서 코 수술에서 제일 중요한 요 기둥을 세울 때 비순각 교정도 해주면서 좀 더 세우고 실리콘도 더 높였어요. 좀 더 여성스럽고, 옆에서 봤을 때 보면 요 비순각 한 구십오 도 정도의 비주 함몰도 잘 되어 있고, 어, 코끝도 좀 얄쌍해 보여요. 그러니까 코 길이, 이마 높이, 콧볼 너비 이런 거를 감안해서 비율적으로 제일 잘 맞춰주는 게 각 환자한테 가장 이쁜 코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, 보면 어, 이쁘게 잘 됐네요. 안녕하세요. 탑클래스 성형외과 김형준 원장입니다. 오늘은 기존에 제가 수술한 케이스 몇 예를 보여드리면서 전과 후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구체적으로 어떤 수술을 어떻게 시행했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환자분은 일본에서 오신 분인데, 이렇게 보시면 입이 많이 돌출입은 아닌데 입이 좀 상당히 좀 나와 보이고, 어, 옆에서 봐도 입이 살짝 나와 보이고, 이분은 수술은 이제 코 수술과 지방이식을 시행을 하였는데, 왜 그 두 가지를 제가 recommend를 했냐면, 옆에서 보시면 코가 이렇게 들려 있고 매부리 코고, 그다음에 정면에서 보시면 동양 사람의 특징적인 광대 좀 나와 있고 앞볼이 좀 꺼져 있고, 그래서 좀 강해 보이는, 심하진 않지만 약간 남성적인 그런 얼굴을 띠고 있어서 우선은 매부리 코하고 짧은 코, 복코를 개선하면서 필요한 부분에 이마, 관자, 앞볼, 팔자, 턱에 지방 이식을 해줌으로 해서 좀 더 부드럽고 좀 더 여성스러운 그런 얼굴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수술을 시행하였습니다. 전후를 보면 전에는 코끝 뭉툭함이 한 요 정도 이렇게 보였는데, 지금은 하이라이트 되는 코끝 부분이 되게 얄쌍해져서 코를 약간 길게 해주면서 높이면서 얄쌍해주니까 이렇게 자연스러운 S라인을 만들어주면 정면에서 봤을 때, 측면에서 봤을 때 매부리 코, 짧은 코, 복코 이런 것들이 개선이 되면서 전체적인 얼굴 형태가 조금 더 여성스럽게 바뀔 수 있는 것입니다. 어, 두 번째 환자분은 코를 이미 한번 다른 곳에서 수술을 받으신 분인데, 옆에서 보면 원래 비주가 어느 정도는 싹 보여야 되는데 너무 이렇게 쑥 들어가 있으면 코끝이 이렇게 앵무새 부리처럼 이런 모양을 가지고 있어서, 다른 데는 뭐 비율적으로 다 좋고 한데 코가 좀 많이 마이너스죠. 일자에다 코끝 떨어져 있고, 코 얼굴 이 길이, 콧대 눈썹에서부터 코볼까지 길이가 이 정도인데 코끝이 많이 낮으니까 얼굴에서 중심점을 잡는 코가 포인트가 좀 없고 뭉툭해 보이는. 그래서 이분은 어, 기증늑연골 사용해서 코 수술에서 제일 중요한 요 기둥을 세울 때 비순각 교정도 해주면서 좀 더 세우고 실리콘도 더 높였어요. 이 기존에 사용했던 실리콘은 새로 만들어진 코끝 높이하고 달라지기 때문에 코끝을 먼저 만들어 놓고 거기에 맞춰서 이마, 그 다음에 요 길이 고려해서 새로운 실리콘으로 조각을 해서 좀 더 여성스럽고, 옆에서 봤을 때 보면 요 비순각 한 구십오 도 정도의 비주 함몰도 잘 되어 있고, 어, 코끝도 좀 얄쌍해 보여요. 그러니까 그 길이, 이마 높이, 콧볼 너비 이런 거를 감안해서 비율적으로 제일 잘 맞춰주는 게 각 환자한테 가장 이쁜 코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, 보면 어, 이쁘게 잘 됐네요. 요 세 번째 환자는 남자 환자분인데, 특히 남자분들은 정말 코가 짧거나 이런 거 아니면 비중격도 상당히 크기 때문에, 하지만 그만큼 더 코끝을 올려줘야 되는 이유가 있어서 기증늑연골이든 자가늑연골이든 여성이 필요로 하는 재료보다 조금 더 많은 재료가 필요하게 됩니다. 이 친구의 가장 문제는 콧볼은 들려 있는데 비주가 이렇게 쭉 내려와서 콧구멍이 많이 보이는, 그러니까 각 환자에 있어서 이 환자가 가장 교정이 돼야 되는 점들이 뭔지를 캐치를 해서 걔를 설명드리고 캐치하는 게 수술에서 제일 중요하다고 보고, 코에서 중요한 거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코 기둥, 코 기둥의 각도를 이렇게 잡느냐, 이렇게 잡느냐, 이렇게 잡느냐에 따라서 천차만별의 코가 나오기 때문에 코 기둥의 각도를 잡는 게, 단단하게 잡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수술해서 높여주면 콧구멍 내려오고 비주는 더 높아지면서 콧볼하고 비주 관계가 옆에서 봤을 때 차이를 줄여준 거죠. 그러면서 코끝 높이고 거기에 맞춰서 미간을 대부분 높게 쭉 뻗어. 옛날에는 거의 무조건 다 일자, 그냥 딱 이런 일자를 원했었는데, 요새는 트렌드가 남자분들도 이 옆에서 봤을 때 라인을 너무 일자보다는 살짝 커브를 살짝 원하는 환자분도 많다라는 거. 뭐 이 친구는 수술 후에도 본인도 너무 잘 됐다고, 저도 잘 돼서 기분 좋고, 남자분들도 코를 딱 해놓으면 코 하나만 해도 얼굴이 확 살아나는 그런 점을 대부분 보이게 됩니다. 마지막 환자입니다. 이 환자 같은 경우에는 정면에서 보면 코가 굉장히 뭉뚝해 보이는 환자인데, 또 측면에서 보면 그렇게 뭉뚝해 보이지 않거든요. 측면에서 보면 코가 나쁘진 않아요. 나쁘진 않는데 뭔가 좀 아쉬운, 정면에서 봤을 때 많이 뭉툭하고 이게 제일 이제 컴플렉스였어요. 옆에서도 보고 정면에서도 보면 중안면 뭐 눈이랑 코 있는 데는 꺼져 보이고 여기가 좀 많이 튀어나오고, 이런 경우에 뭐 윤곽 수술해서 뼈 수술하고 양악해서 뭐 앞에를 빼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코끝을 올리면 마찬가지로 턱도 살짝 빼주고 하면 입이 안 들어가도 보면 입이 들어가 보이는 효과. 이게 이제 저희 병원에서 시행하는 입체윤곽 코 성형술을 통해서 뼈 수술 없이 입이 튀어나와 보이고 앞볼이 꺼져 보이고 이런 문제를 코수술과 지방이식술을 통해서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보면 넓어 보이는 콧볼도 많이 좁아 보이고 코끝도 많이 얄쌍해 보이고 측면도 보면 라인을 조금 더 여성스럽게 줘서 입이 나와 보이는 것도 좋아지고 좀 더 여성스럽게 어, 얄쌍해지고 콧볼 넓은 것도 해결되고 동시에 해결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제가 실제로 수술한 환자들을 전후 사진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. 이것처럼 본인이 해결하고자 하는 목적, 상담을 통해서 이루어질 수 있는 해결책, 이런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자세한 상담을 통해서 원장님과 상담을 하고 본인이 해결할 수 있는지, 또 안 될 건 안 되고 될 건 되는 것들이 어떤 것인지 자세한 상담한 후에 수술을 진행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탑클래스 성형외과 김형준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